대구 달서구 송현동 상가주택입니다. 송현역과 월촌역 중간쯤 위치하고 있으며 역까지는 팔 분 거리입니다. 월배로 대로에서 도보 일 분이면 충분한 거리에 있습니다. 십 미터 도로 접하고 있습니다. 일 층 상가는 현재 미용실로 임대되어 있으며 이 층 주택은 전세로 임대되어 있습니다. 이 층 주택은 이십삼 년 십이월 계약 만기되면 이사한다고 하니 매입 후 거주하시거나 월세로 전세로 재임대하셔도 됩니다. 일 층 상가는 명도 가능하다고 하시니까 상가 사용하시면서 거주하실 분들에게도 적당한 매물인 것 같습니다. 매매가 오억 팔천삼백, 현재 보증금 이억 천오백, 인수가 삼억 육천팔백, 가격 절충됩니다. 융자는 선조회 가능하니 조회 후에 진행 가능합니다. 상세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 상담 가능합니다.